명분을 내세워 당국이 미리 파악할 경우 보다 적극적으로 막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. 사법부 판결을 계기로 대북 전단에 민감한 북한을 달래면서 최근 남북 간 대화 분위기를 이어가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. 북한은 어젯밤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우리 정부가 전단 살포를 묵인했다고 주장하면서 대결인지 대화인지 입장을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. 전단을 살포해온 대북 민간단체는 반발했습니다.
이 비공개로 하는 것까지 지금 법원 판결처럼 또 뭐 통일부처럼 뭐 이런 식으로 막는다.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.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조용히 좀 더 조심히 계속 할 겁니다.
정부는 전단 살포를 막기 위한 물리적 조치까지 취하진 않겠다고 밝혔지만 살포를 강행할 경우 충돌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SBS 안정식입니다.
최근 들어 남북관계 호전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죠. 과연 어디서부터 물꼬가 터질